전세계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제권입니다. 네, 오늘도 청코너 김진수 선수, 홍코너 김하율 선수 실력 향상을 위해서 지도 스파링 해주고 싶습니다. 아, 네. 진수야, 턱을 끌어내리고 어깨를 바짝 좁혀 올렸어. 가드 정확하게 하고 해라. 버릇을 그렇게 들이면 안 돼. 어, 하율이도 턱 끌어내리고 왼쪽 어깨 많이 올리고. 가운데가 비있잖아. 삼각형 방어가 돼야지. 진수행아가 왼손잡이 됐다가 오른손잡이 됐다가 스위치하고 있대. 잘 파악을 해야 된다. 이때는 왼쪽으로 팍팍 투구하면 돌고 바디 얼굴 치야지. 아, 네. 잘 올고. 아, 오늘 우린 진수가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고 있습니다. 아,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니 안 쏘니 잘 쏘니. 바디 치는 척 얼굴 뻥, 봉 찍어야지. 자, 뭐 걸대 멀대. 아이, 좋아 좋아. 계속 파고 들어가. 빙글빙글 돌면서 하율아, 빙글빙글 돌면서 기회를 봐야지. 가운데 비었다 하율아. 재수야, 가운데 비었을 때는 말을 해주면서 가운데를 팍팍 찔러줘라 잽으로. <laughs> 아, 연타 좋다 진수. 저런 걸 보면서 맞으면서 잘 배워야 된다 하율아. 아, 연타 좋다. 저렇게 가볍게 톡톡톡 점수만 따면 돼.